우리가 생각하기에 앞선 두 파일의 문서 내용이 완전히 동일하니라고 물어볼게요. 예, 사고 모드로 하면 좀 다를 수가 있거든요.
저 사고 모드를 했는데 지금.
아, 그래요? 슬프네요. 제미나이 똑똑하다고 칭찬해줬더니 또 이런 부분은 좀 슬프네요. 완전 동일하지 않다라고 나오네. 요게 좀 되게 웃긴다.
근데 HWP는 정확히 인식하고요. WPX는 인식을 잘 못하는 거야.
아, 그런 것 같아요.
지금 얘가 답하는 내용.
저도 보니까 지금 문장에 첫 문장 도입부만 존재하고 뒤에는 상세 설명이 없다라고 그러거든요.
그러니까 그 파일 인식을 잘 못하는.
파일 인식을 좀 애매하게 하나 봐요, 선생님들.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제미나이를, 그래도 여러분들 이게 어디예요? 전에는 GPT는 아예 인식을 못해요. 그래서 어떻게 했죠? 긁어 붙이거나 아니면 PDF로 바꿨죠. 근데 여러분들이 긁어 붙이려면은 표라든지 안에 그림 같은 거 있는 경우에는 긁어 붙이기도 애매해요. 그래서 PDF로 많이 붙여서 썼잖아요. 근데 지금 HWP 같은 경우는 여러분 어떻다? 이런 식으로 제미나이에서 인식을 이쁘게 잘한다. 요 정도만 여러분들 하고, 요 부분은 우리가 한번 더 숙제를 좀 풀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요 HWPX가 지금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신가요? 예, 그쵸. 그러니까 이 문서의 요거가 호환성이 좀 떨어진다라는 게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이 좀 종합적으로 말씀하신 거다 보니까 아무래도 HWP 문서를 우리가 인식해서 그나마 요거는 여러분들 너무 편하다라는 부분. 그래서 이 친구보다는 얘는 열어달라고 하니까 선생님들. 그래서 요거를 여러분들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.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설명드렸어요.